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 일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한날도 감사와 평안함으로 마무리합니다. 합여백 클래스 오늘 또 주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였습니다. 우리 어, 스태프들과 또 은사자님들 너무나 열심히 어, 이십사 루틴을 살아내시고 또 화음여백 어, 클래스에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볼 때 그 자체가 저한테는 감동이고 은혜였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, 주님. 그리고 주님, 제가 요즘에 이십사 루틴을 음, 다 하지 못하고 한두 가지씩 어, 못하고 있는데 주님, 제가 이십사 루틴을 어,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다른 것보다 어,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어, 루틴에서 빼먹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성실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요즘에 우유 목욕 그 우유 한 잔의 기적에 폭 빠져서 어, 너무 열심히 또 어, 우유 어, 한 잔의 기적을 체험하고 있는데 주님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또 방클 목사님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어, 또 오늘 이 저녁 감사와 평안함으로 마무리합니다. 어, 주님 고맙습니다.